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은 냥코대전쟁 화로의 초고난도 광란의 BC를 깨보려고 하는데요. 캐릭터는 이렇게 가져왔는데 지금 메탈 캐릭터가 귀요미밖에 없어서 이 부분이 조금 걱정이에요. 그래도 한번 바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광란도 시기가 안 맞아가지고 광란을 한 개도 못 깼습니다. 광란 고양이 벽이 안 떠가지고 광란 징글은 떴는데 못 깨가지고, 네, 아시죠 여러분? 이게 광란이 깰 수가 없으면 또 깰 수가 없습니다. 저도 제가 뭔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아서 들어주시고요. 네, 역시 믿고 쓰는 저의 양산 딜러 양돌이죠. 지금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자 양돌아. 네, 여러분, 과연 이게 잘 막힐지는 모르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광란의 BC가 생각보다 엄청 세네요. 와, 이거 못 깨겠다. 확실히 고방이 안 되네요. 네, 바로 깨졌죠? 바로 이제 이걸 갖고 오도록 할게요. 요 녀석 딱대 맥스를 쓰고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스테이지 굉장히 쉽지가 않네요. 일단은 무트로 막아주도록 할게요. 이 친구들은 효율적으로 양돌이만 써서 잡고, 오, 뭐야, 광란의 BC가 이렇게 어려웠나? 아, 뭔가 광란 한 개도 없이 게임을 시작하니까 뭔가 어렵네요. 너무 빠르다 친구야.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와, 와, 광란 한 개도 없이 하려니까 진짜 어렵네.
아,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광란 먼저 깬 사람 흔치는 않아요. 다른 광란 없이 이렇게 깨는 사람이 흔치는 않습니다. 기왕 하는 김에 그냥 칠복신까지 파워업을 시켜주고 시작을 할게요. 그냥 스냥이포까지 쓸까? 이번 판에 다 걸었다. 지금 못하면 그냥 바로 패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땅 한 대. 스냥이포가 놀고 있죠? 지금 고방에 맥스까지 껴가지고 돈은 남아돌고요. 못한데 한 대 컷이 안 나네? 안 맞았나? 빗 맞았나봐요, 여러분. 지금 보물작도 완벽하게 돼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 다 때려 부을게요. 가지고 있는 거. 그밖에 답이 없다. 어, 뭐야. 칠복신 지금 너프가 들어갔는데도 이 정도야? 와, 세다. 강산딜러 쿨이 좀 있으면 돌거든요. 바로 돌려줄게요. 와, 쉽지 않다 이거. 그렇지. 네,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일 위험한 저 녀석만 잡으면 게임 끝이긴 한데, 어? 이거 칠복신이 해주나? 해주는 거야, 칠복신? 네, 여러분 왠지 칠복신 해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아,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 공따까지? 좋긴 한데, 좋긴 한데 크리티컬 한 번만 크리티컬 나와주면은 게임이 또 모르긴 해요. 아, 이거를 그냥 광고래부터? 대박이긴 한데 먹으면? 제발 크리티컬 한 번만, 크리티컬 한 번만 나와라 좀. 뒤에 저 녀석들 때문에 오래 끌면 질 수도 있거든요. 공따. 오케이, 칠복신. 그래, 가는 거야 얘들아. 무트야 한 대만.
난 크리티컬을 보고 싶은데 왜 크리티컬은 안 터지고 다른 것만 자꾸 계속 나오네요. 와, 근데 칠복신이 진짜 좋긴 하다. 의외로 지금 칠복신이 자꾸 매즈를 넣어주니까 다른 게 잘 되는 느낌. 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귀염이가 한 대만 때려주면 되는데. 아, 출격 제한 안 되는데? 그렇지. 네, 여러분 이거 깰 것 같은데요? 느낌이? 좋다, 느낌이. 어우, 감사합니다. 야, 지금 마지막이라고 러쉬 오는 거 봐라. 너무한 거 아니냐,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 갑자기? 그래, 크리티컬 한 번만 가자. 여러분 이거 지금 각이 보이죠? 이것이 바로 설날 때 우라고축의 힘? 설날 때 좋은 게 많이 나왔거든요. 제 역대급 우라고축 올린 영상인데 거기서 칠복신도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하고축에서 나왔나? 우라고축에서 나왔을 거예요. 칠복신이 아마도. 하고축은 리세 전이고, 아, 자꾸 헷갈려. 네. 네, 여러분 제 영상 최초로 광란BC 성부 영상이 나올 것 같아요. 와, 이건 좀 역대급인데? 성부 각인데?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살짝 이제 반신반의하긴 했는데 찐으로 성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리세 유저의 고인물식 플레이? 나도 드디어 이런 플레이를? 와, 여러분 칠복신이 좋네요. 칠복신 없었으면 못 깼다, 내가 보기엔.
썸네일을 요걸로 할까? 대박인데? 네, 여러분 이렇게 10분에 걸쳐서 광란의 PC를 깼고요. 와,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겜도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